속에 함께 살아요. 기억 속 그대와 함께 난 춤을 출 거예요.
어, 어, 너 없는 지금 모든 게 꿈인지 꿈이 아닌지, 난 지금 어딜 향해 가고 있는 건지.
자, 안녕하세요. 비제이 워윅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자, 이게 유명한지 안 유명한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아, 바이오쇼크라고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제가 할 게임은 바이오쇼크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한번 깨봤거든요. 옛날에 한번 깨봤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이걸 지금 스토리가 다 기억이 안 나요. 어떻게 깨야 되는지도. <clears throat> 거의 그냥 초기화됐다고 보면 돼요. 제 머릿속이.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자, 새 게임으로 합니다. 일구구구는 뭐야? 이게 하드코어 모든 최고의 숙련자를 위한 난이도입니다. 어려움. 에프피에스 게임에 익숙하며 도전을 즐긴다면 이 난이도로 시작하십시오. 보통 에프피에스의 기본을 아신다면 이 난이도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coughs> 음, 저는 일단 어려움으로 하겠습니다. 어려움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오쇼크. 크, 멋있어, 멋있어. 이런 게임 아주 좋아해. 이런 게임 정말 좋아해. 자, 바이오쇼크. <clears throat> 이게 바이오쇼크 원보다 더 오래전 걸로 알고 있는데, 오래전이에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분위기도 좋고 일단은 내용이 너무 좋아. 내용이 아직은 옛날에 했던 거라서 약간 기억 안 나는데 제가 좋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막 애들한테 추천도 해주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한번 해봅시다. 옛날 생각을 더듬으면서. 바이오쇼크. 아, 이 리듬 너무 좋아. 이 재즈풍 음악이 너무 좋아.
자, 로딩이 약간 좀 길다. <clears throat> 그래도 재밌는 게임은 해야죠. 로딩이 아무리 길더라도 재밌는 게임은 해야지. 자, 콤속의 빗자루가 풀렸습니다. 샷건을 찾아 장비하십시오. 황금권총 이건 몰라. 다 버려.
Excuse me. How much longer?
어우,
One goes into an experiment knowing one could fail.
But one does not undertake an experiment knowing one has failed.
이거 뭐지? 오, 총이네.
Can we get back to the rowing?
저게 뭐지?
I suggest you do, or we're never going to get there.
That'll work.
No, I mean I'd greatly appreciate it if you would assist.
쓸만하겠군.
Perhaps you should ask him. I imagine he has a greater interest in getting there than I do.
어,
I suppose he does, but there's no point in asking.
Why not?
얘들은 어디로 가는 거니? 얘들아, 날 어디로 데려갔니?
Because he doesn't row.
He doesn't row?
어?
No, he doesn't row.
어, 이 비오는 날 뭐 하는 거야?
Ah, I see what you mean.
<clears throat> 자, 어딘가에 부둣가에 도착했네요.
We've arrived.
다 왔네. 음, 다 왔어. 사다리 오르기. 오, 좋았어. 와, 엄청 높다.
Shall we tell him when we'll be returning?
Would that change anything?
It might give him some comfort.
어, 여기 뭐 있나?
At least that's something we can agree on.
없네.
Hey!
여기 없고. 왜, 왜?
Somebody meeting me here?
I'd certainly hope so.
야, 나, 나 버리고 가니?
It does seem like a dreadful place to be stranded.
나 버리고 가냐? 진짜로?
Well, maybe there's someone else.
야, 씨. 버리고 가네. 일단 총이 있으니까 총만 믿고 갑니다. 음흠. 뭐지? 어, DeWitt bring us the girl and wipe away the debt, debt, debt. This is your last, let, last change? 뭐라는 거야? 나 영어 몰라. 똑똑똑. 누구 있어요?
Excuse me. It's Booker DeWitt. I, I guess you're expecting me?
오. 음흠, 좋았어. 세면대 사용. 이런 것도 돼? 오, 잘생겼어. 내 얼굴 이 정도면 만족한다.
Good luck with that, pal.
좋아, 잘해보자. 이게 안 끼고 걷기도 있네. 어, 여기 뭔가 반짝거려, 반짝거려. 은하죽기. 오, 돈도 있네. 피클 한 병 먹기, 체력 플러스. 매추통 조사, 콩통조림 모두 갖기. 음, 이거 이거고. 이거 아이템 어떻게 보더라? 아이템 보는 방법이 아직 안 나와, 안, 아직 안 되나? 음, 일단은 올라갑시다.
Is anyone here?
누구 있어요?
Hello?
뭔 소리야? 라디오인가? 이거니? 전화기? 이게 전화기야? 아, 이거구나. 여보세요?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네. 아, 여기서 나는 거구나. 안녕? 필요 없어. 세면대도 있어? 야, 세면대에서 뜨거운 물이 나와? 오, 야, 여기 좋은 데다. 세면대에서 뜨거운 물 나올 줄은 몰랐는데 뜨거운 물 나오네요. 올라가자. 피자국이야. 이거 그런데 피자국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빨간 색깔 페인트에다가 손, 손 딱 찍고 벽에다 붙인 것 같은데? 오, 오, 야, 누구야 너? 아저씨.
Shit.
Don't disappoint us. 오, 동전이다. 동전 먹고. 어, 뭔가 상자가 또 있어. 맥주통. 배? 배? 웬 배? <clears throat> 오, 좋았어, 좋았어. 여기 안 열리네. 올라가자. 자, 등대 옥상입니다. 종 울리기? 뭐지 이거? 이 끝에 뭔가 있겠지? 오, 동전이랑 맥주통이네. 자, 은화 있네요. 먹고 갑시다. <clears throat> 누구 있어요?
That card.
어허, 이거구나. 이대로. 자, 자, 스크롤 문양 한번 올리고, 자, 키 문양 두 번. 자, 그 다음에 칼 문양 두 번. 오호. <clears throat> 쉽구만.
What in the world is...
뭐야? 오, 빨개졌어. 뭐야? 오, 요, 요, 요. <clears throat> 음, 뭐지? 뭐야? <clears throat> 여기서 불 켜지네요. 켜져라! 오, 뭐야? 오, 오, 열린다. 열려라, 참깨! 오, 열려. 안녕. 뭐지? 약간 좀 불안한데? 왜 나 구속장치가 있지?
All right. Looks like they expect me to sit in their fancy chair.
구속장치? 웬 구속장치지? 약간 좀 불안하네. 일단 앉아보자. 앉기. 오.
Oh, The hell?
뭐야, 씨.
Go!
야, 잠깐만, 뭐야 이거?
Make yourself ready, Pilgrim. The bindings are there to safeguard.
야, 뭔데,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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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 저, 얘가, 얘가, 어, 잠깐만. 나 어디 가니? 야, 내 총, 내 총, 내 총.
No, no!
야, 야, 뭐야? 야, 이거 로켓이야?
Ascension in the count of five. Count of four.
로켓이 진짜? 야, 잠깐만, 로켓이야? 로켓이야 진짜?
Two. One.
야, 잠깐만, 야!
Ascension. Ascension.
나, 나를 우주로 보내는 거야, 뭐야?
Five thousand feet.
오, 나 우주로 보냈네?
Ten thousand feet.
미쳤네.
Fifteen thousand feet.
<clears throat> 와우. 날 우주로 보내?
Hallelujah.
할렐루야. 뭐야? 여긴 뭐지? 얘 백 퍼센트 올라가다가 심장마비로 죽었는데 여기가 천국인 거야. 백 퍼센트다 이거는. 분명히 올라가다 죽었어, 심장마비로. 그런데 천국으로 올라온 거지 이제. <clears throat> 뭐지? 오, Father Comstock 신부님이네요. 컴스톡 신부님. 오, 뭐지? <clears throat> 뭐 있어, 뭐 있어. 뭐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로딩이네요. 자, why would he send his savior 뭐라 뭐라 if we will not raise our fingers? And so deserve not this mercy. He has less of let us 뭐라 a last chance for redemption. 몰라 몰라 뭐라는 거야. 오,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아. 오, and the prophet shall lead the people to the new Eden. 열린다. 열린다! 어, 체력 생겼어. 체력 생겼어, 체력. 와. 오, 드디어 잠금장치가 풀렸다. <clears throat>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도시로 가야 하는 길을 찾으세요. 오. N을 눌러 현재까지 목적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음, 오.
좋구만. 아주 좋아. 오, 좋았어, 좋았어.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The seed of the prophet shall sit the throne and drown in flame the mountains of man. 오, 잘생겼어. 거의 뭐 이거는 이게 누구냐 그거 포세이돈급인데 생긴 게? <clears throat> 물 있는 거 보니까 얘 포세이돈 아니야? 한번 가보자. 환영센터. 와, 그런데 이거 너무 좋다. 노래, 노래소리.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Excuse me.
뭐야?
Where am I?
Heaven, friend. Or as close as we'll see till judgment.
천국이래. 봐봐, 얘 올라오다가 뒤졌다니까? 얘 올라오다 죽었어. 천국이라잖아. 올라오다 죽은 거야 얘는. <clears throat> 여긴 어디지? 오, 결혼식장이네. 와,
Best keep such questions to myself, unless I want to get made.
저 사람들이 누구야? 얘 뭘 본 거야 얘? <clears throat> And in my womb shall grow the seed of the prophet. 아, 뭐야 씨. 어, 동전이다. 오, 동전. 아, 천국인데 이런 거 가져가도 되는 거야? <laughs> 여기다 지옥으로 쫓겨나는 거 아니겠지? 복소폰? 뭔데? 오디오 메시지 재생.
Love the prophet because he loves the sinner.
콤스핀?
Love the sinner because he is you.
이런 건 자막이 안 나오네.
Without the sinner, what need is there for a
오, 여기도 뭔가 반짝거리는데?
Find the exit out of this place.
redeemer?
선물 상자?
Without sin,
어, 은화 있네. 좋았어. 놓고 갑시다.
grace has forgiveness.
가자, 가자, 가자. 이 아저씨 못 때리나? 오, 아저씨 잘생겼어. 내가 꿀려서 안 되겠다. 여기도 뭔가 있겠지? 어, 여기도 뭔가 반짝거린다. 은화. 선물 상자도 있네. 어, 아무것도 없어. 선물 줄 게 없다는 이건가? 어, 은화? 바구니에 아무것도 없어. <clears throat> 어디서 계속 은화가 생기는데? 어디서 생기는지 모르겠네. 가자. <clears throat> 오, 모자 박스? 모자 박스에 모자가 없네. 왜 놓은 거야 여기다? 쓰레기통인가? 음흠. 한번 가봅시다. 자, 내려가자.